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지난화에 TTW 설치 방송을 해봤는데요. 이번 화에서는 티티더블유를 본격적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하기. 종료.
Oh, oh, James.
어, 대화 자막이 나오네요.
<laughs> We did it. A son.
제임스, 우리가 해냈어요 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들리네요.
Beautiful son.
You've got a bright future ahead of you, son.
어, 제가 태어난 걸 부모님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I'm sure of it. Look at you. Look at you. Hi there. I'm your daddy, little girl.
지금 제 왼쪽에 다리만 보이는 게 제 어머니고 지금 화면 중앙에 보이는 게 제 아버지인 것 같네요.
Daddy. You're going to need a name, aren't you? Your mother and I have been talking. What do you think about...
저의 이름을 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짓는 거네요? <laughs> 뭐라고 지을까요? 이 한글 패치에서는 이름을 잘 지으면 이렇게 한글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름을 한글로 나오도록 하고 싶은데 뭔가 적당한 이름이 있을까요? 어, 룸펜은 안 되네요. 다른 이름들 중에서도 제대로 번역되는 건 별로 없네요. 어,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고 했으니까 그에 관한 이름을 해야겠죠? 레이저!
That's a good name, don't you think?
하지만 전 초반에는 레이저 무기를 안 쓸 겁니다.
Fits you perfectly. Looks like they've finished the gene projection. Let's see what you look like when you're all grown up.
어... 어... 모습을 설정하라고 하지만 사실 외모 관련 모드는 이게 잘 설치가 될지 모르겠고 용량 문제도 있고 해서 설치를 안 했죠? 그냥 기본 설정에 적당히 랜덤을 하게, 하도록 할게요. 오, 눈 크고 아주 재밌는 얼굴이네요. Next. 헤어스타일. 어, 레이저랑 비, 어감이 비슷한 라이저 헤어스타일로 설정을 할게요. Done. 정말 이 캐릭터로 하시겠습니까? 예.
You're going to look a lot like your dad.
어, 자기를 쏙 닮았다고 좋아하고
See that, Catherine?
Oh, oh, very strapping.
있네요.
<laughs>
근데 이제 막 태어났으니까 걸음마 tutorial부터 하게 되는 건가요?
It's a big world out there, son, full of all sorts of people. What about you? What kind of person are you going to be?
이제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고 저한테 물어보네요. 이제 재주라는 거를 선택할 수 있네요. 이상한 황무지는 핵전쟁 이후의 미국의 가장 기이하고 우스꽝스러운 요소를 해금합니다. 마음이 약하거나 고지식한 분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이 숙련됨이라는 기술의 보너스가 있지만 경험치의 페널티가 생기는 재주를 찍어볼게요. 이 이상한 황무지는 제가 티티더블유를 깔아서 아마 폴아웃 쓰리에서도 뭔가 이상한 것들이 등장이 될 겁니다. 근데 정확히 뭐가 등장하는지는 저도 아직 모르죠? 완료!
You're just a...
James?
Catherine?
James?
Catherine!
오, 재주를 찍으니까 뭔가
She's in cardiac arrest. Start compressions. Get the
Things.
이상하다고 제 어머니가 말하네요.
baby out of here. Move! Move! One, one thousand. Two.
뭐야, 이게 이상한 황무지야?
Come on.
어, 이상한 황무지 찍어가지고 이, 나타나게 된 이상한 일이 이건가요, 설마?
Hang on, Catherine. Hang on. One.
Not a dent. This one's on the house. Fail to meet my expectations.
뭔가 저를 낳은 이후에 어머니 건강이 안 좋아졌네요?
Don't look straight into the light now.
James and his charity.
어, 뭐 이런 폐륜퍽이.
May your future be bright and
Just nice and toys. This place will feel just like home. Come on over here, son. Come on.
어...
Walk to Daddy.
어... 어, 진짜 걸음마부터 시작하네요? 그리고 어머니는 사라졌고 아버지만 있습니다?
Over here.
뭐죠? 뭐라고 하니까 일단 가볼게요.
Come to Daddy. There you go. My goodness, just a year old and already walking like a pro.
어... 아버지한테 걸어가니까 한 살인데 다 큰 아이처럼 걷는다고 칭찬을 해주시네요.
Your mother would have been so proud. Listen, kiddo, I know you don't like it when Daddy leaves you alone, but I need you to take care of yourself for a minute.
어머니가 계셨으면 무척 자랑스러워 하셨을 거야 라고 하는데, 어...
You just stay here while Daddy runs to his office. You'll be okay, pal.
이게 이상한 황무지 효과인가요?
I'll be back in a bit.
재주를 찍으면 어머니가, 어머니가 사라지는 그런 재주가 어딨어요, 이게. 일단 뭔가 퀘스트가 시작이 됐다고 하, 방금 떴네요. 이 문을 열고 나가라고 합니다. 완료! 놀이방 문을 열어보아요. 그리고 놀이방을 나가보아요 퀘스트도 얼떨결에 깼네요. 그리고 당신은 특별해요 라고 쓰인 책을 보라고 합니다. 작동! 당신은 특별해요. You are special. S is for strength. S는 힘이다. 난 강해. 난 더 많은 장난감을 갖고 다니고 그리고 그거를 하루 종일 휘두를 수 있어. P는 인지력이다. 나는 맛을 보고 냄새 맡고 보고 들을 수 있어. E는 지구력. 난 항상 정말 건강해. 그리고 매일매일 에너지가 넘쳐나지. C는 카리스마야. 난 내 친구들을 항상 웃고 미소 짓게 만들어. I는 지능이야. 난 내 머리를 엄청 많은 일에 사용할 수 있어. A는 민첩성이야. 난 정말 빠르고 정말 쉽게 움직일 수 있어. 그리고 절대 소리를 내지 않을 수도 있지. L은 행운이야. 그리고 그건 간단하지. 그건 항상 좋은 일들이 나에게 일어난다는 뜻이야. 그렇다네요. <laughs> 일단 힘을 올리면 아마 운반 무게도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치로 올릴게요. 사실 구까지만 올려도 나중에 bobblehead라는 아이템을 얻거나 임플란트를 몸에 박는 수술을 해서 십으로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그냥 십을 찍을게요. 왜냐하면 나중에 레벨 한 삼십, 삼십쯤인가? 그때 이 모든 스탯을 십 바로 밑단계인 구까지 올리는 perk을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찍을 거니까 지금은 그냥 stat을 마구잡이로 찍겠습니다. 그리고 perception. 이거는 적들이 나타났을 때 적이 저랑 많이 떨어져 있어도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데, 저 혼자 다닐 때가 아니라 동료랑 같이 다닐 때는 동료가 적을 먼저 인식해서 먼저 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거 보고 따라서 쏘면 돼요. 그래서 이건 별로 그렇게 높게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일로 내릴게요. 이거는 체력이 높아지니까 많이 찍어, 많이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밑에 카리스마는 별로 그렇게 크게 쓸모가 있진 않습니다. Intelligence, 그러니까 지능이죠? 근데 이 stat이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stat이라고 봐- 봐도 상관은 없어요. 이 stat이 높으면 높을수록 레벨업 했을 때 받는 그 스킬 포인트가 많아지거든요? 그 스킬 포인트를 써서 스킬들을 더 빨리 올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스킬인데 이걸 낮추면 그만큼 난이도도 높아져요. 그리고 지능이 낮을 때 할 수 있는 특수한 대화문도 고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노리고 지능을 일로 찍을게요. Agility, 민첩성. 이 수치를 높이면 아마 에이피라는 게 오를 텐데 그게 브이에이티에스라고 자동 조준해서 사격해주는 게 있어요. 그 거리에 따라 확률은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브이에이티에스랑 또 제가 프로젝트 네바다를 깔아서 거기에서 달리기랑 bullet time이라는 걸 쓸 수 있는데 그 두 개도 에이피랑 연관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높이면 그만큼 더 자주 오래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올릴게요. 그리고 luck! 이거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critical 확률이랑 모든 스킬을 조금씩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luck이 높으면 특수한 이벤트도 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올릴게요. 이게 제 stat입니다. 힘 십, 인지력 일, 지구력 칠, 카리스마 일, 지능 일, <laughs> 민첩 십, 운 십. 아주 엉망진창이죠? 지구력은 이게 체력이랑 관련되어 있긴 한데 민첩을 써서 bullet time을 잘 이용하면 아예 안 맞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체력 따위는 별로 맞지 않으면 상관없는 수치죠? All done! 어, 책을 다 읽었습니다. 여기 뭐가 있는지 좀 볼까요? 곰인형. 뭔가 모르겠는 나무 블럭, 장난감 자동차. 어.
<laughs> You are quite the little explorer, aren't you?
아버지가 아가 방에 들어왔네요.
Serves me right for trying to pen you in. Come on over here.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어, 저에게 오라고 합니다. 뭔가 보여줄 게 있다네요.
See that? It was your mother's favorite passage. It's from the Bible.
요한계시록.
Revelation twenty-one six.
어, 성경이 핵전쟁 이후에도 남아있네요?
And Omega, the beginning and the end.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 없이 주리니.
I will give unto him that is athirst of the fountain of the water of life freely. She always loved that. All right, come on.
내 어머니가 요한계시록을 좋아했다네요.
Let's go see if your little friend Amata wants to play.
내 꼬마 친구 아마타라는 사람이 저랑 놀고 싶다고 하네요. 누굴까요? 아빠를 따라가 보아요. 어디로 가야 되죠?
These experiments are a waste of time.
Don't be a damn fool.
따라가다 보니까 구 년 후, 벌써 구 년이 지났죠?
We experiment to prepare, prepare for this arrival.
시간여행자였네요.
Surprise!
Stand You turned the lights on too fast.
Each day more than the last.
You blinded the poor kid.
어, 저한테 생일 축하라고 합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Can you believe it? He is growing up so fast.
제가 열 살이라네요?
Happy birthday, pal.
이 전에 했던 생일 파티는 어떻게 됐을까요?
I can't believe you're already ten.
어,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하고 내가, 제가 너무나 자랑스럽다고
I'm so proud of you. If only you knew.
Congratulations, young man.
하네요.
I don't have to tell you how special this day is, do I?
아버지가 말하는 와중에 어떤 사람이 끼어들어서 말을 가로막네요.
Down here in Vault one oh one, when you turn ten, well, you're ready to take on your first official vault responsibility.
볼트 백일에서 열 살을 맞았으니 너도 드디어 볼트의 공식적인 역할을 맡을 준비가 되었구나 라고 어떤 아저씨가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은 누구죠?
So here you are. As overseer, I hereby present to you your very own Pip-Boy three thousand.
아, 자기가 볼트의 overseer라네요. 저한테 핍보이 삼천이라는 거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Get used to it. You will be getting your first work assignment tomorrow.
어, 제가 열 살인데 내일부터 일을
<laughs>
Enjoy your party.
한다고 하죠?
You're only ten once, so have fun.
어, 그리고 뭔가 도전과제가 완료됐다고 방금 뜬 것 같은데요?
Oh man, you got a Pip-Boy.
Happy birthday! We really surprised you, didn't we?
어, 도전과제는 나중에 확인할게요.
<laughs> Your dad was afraid you were onto us.
아마타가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하고 저한테 깜짝 파티를 열어준 자기가, 자기가 저한테 깜짝 파티를 열어준 사람이라고 하네요.
But I told him not to worry. You're so easy to fool.
어... 실은 다 알고 있었어.
You're such a liar. Okay, if you're so smart, what did I get you for your birthday?
이 거짓말쟁이. 좋아, 네가 그렇게 똑똑한다면 내가 생일 선물로 뭘 가져왔는지 맞춰봐. 모르겠어. 데이트? 선물이나 줘. 선물이나 줘.
Okay, okay. One last question. Who's your favorite barbarian?
네가 가장 좋아하는 야만전사가 누구지? 맞았어.
That's right, Grognak, issue fourteen, and with no missing pages.
그로그낙 십사 권. 게다가 없어진 페이지가 하나도 없는 완전판이야.
Yeah, I found this in a box of my father's old things.
우리 아빠의 옛날 물건을 뒤지다가 찾아냈어.
Can you believe it?
상상이가 우리 아빠가 맨 야나, 만화책을 읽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웃긴 거 있지.
Kinda weird to think about him reading comic books. I guess I better let you get back to mingling with your guests.
자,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도 어울릴 수 있도록 널 보내주는 게 좋겠다.
We'll talk later, okay? Happy birthday!
우리 나중에 이야기해.
I wish I was ten.
어, 받았으니까 읽어야겠죠? 책 야만전사 그로그낙. 근접 무기가 일만큼 증가했습니다. 지금 제가 읽은 게 스킬 북인가 보네요. 그리고 근접 무기 기술이 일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삼십삼이네요. 원래 삼십이였는데 저걸 읽어서 삼십삼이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저것도 읽으면 늘어나는 스킬 수치가 증가하는 perk을 찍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지능 관련된 스킬이라 제가 지금 지능 일인 상태에서는 찍을 수 없는 스킬입니다. <laughs> 멍청하죠? 그리고 도전과제. 방금 뭔가 도전과제 완료한 게 있었죠? 이거네요. 볼트 백일 시민상 받더 핍보이 삼천, 핍보이 삼천을 받아라. 핍보이 삼천을 받아가지고 이 도전과제가 완료된 거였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핍보이는 그만 보고 생일 파티에 온 사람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 아직이 유리잔! 유리잔 같은 걸 챙길 수 있네요. 대화 오피서 고미즈.
Happy birthday, Sonny.
생일 축하한다는 말밖에 안 하네요. 대화 아마타.
Go on, mingle.
Overseer.
I hope you appreciate the effort Amata put into this party.
이 파티를 준비해준 아마타에게 고맙다고 하려무나 아마타는 왠지 네가 정말로 좋은가 보구나.
She really seems to like you, for some reason.
물론 절 좋아하죠. 제가 좀 짱이거든요.
Don't presume too much on her friendship, young man.
아마타하고 친하다고 해서 너무 주제넘게 굴지는 마라, 꼬마야. 난 아직 오버시어고 여전히 이 볼트와 그 안의 모든 사람들을 책임지고 있단다. 아마 오버시어가 아마타의 아버지인가 보죠?
Attention everyone! It's time to cut the cake!
어? 어, 로봇이 있네요? 로봇이 케이크를 자른답니다. 어... 어... 뭐야 이거. 이, 이놈이 전기톱으로 케이크를 자르네요?
Oh,
뭐 하는 거죠?
I am mortified about the cake mishap. Simply mortified.
죄송하다고만 하네요? 아니 뭐 돈은?
I am mortified about the cake mishap.
어...
Mortified.
고철 로봇이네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부셔야겠습니다.
I know
얘가 팔머, 팔모? 팔모?
Nonsense.
어, 이거 뭐야? 아우리엘의 활을 갖고 와야 되나요? 어, 어, 대화 팔머 할머니. 파티는 재미있니? 벌써 열 살이라니 세상에나. 네 아빠가 여기로 오신 게 엊그제 같은데. 여기 볼트라는 게 지하 동굴 같은 건가요? 그러면 팔머 말고도 이제 차루스 같은 것도 나올까요? 어, 어쨌든 생일 축하를 해주죠. 팔머긴 하지만. 어, 뭐라 말한 건지 모르겠네요. 팔모가 말한 거라. 어, 대화문을 보니까 알겠습니다. 아, 저에게 꼭 선물을 주실 필요는 없어요. 작년보다는 더 좋은 걸로 주실 거죠? 라고 하는 걸 보니까 제, 저한테 생일 선물을 준다고 한 것 같네요. 팔머지만 제 생일에 와서 선물을 준다고 하죠? 좋은 팔머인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는 더 좋은 걸로 주시겠죠? 그러고 보니 우리 땐 젊은이들이 공손했지. 어른을 공경할 줄도 알았고, 물론 그때는 오버시어도 훌륭했었어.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었는데. 독선적이고 숨기는 게 많은 저 사람 같지는 않았지. 아이고, 너에게 이런 소리를 하다니 내가 망령이 들었나 보구나. 어, 저런. 넌 계속 선물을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또 옛날 이야기를 주책 없이 떠들었구나. 좀 더 예의 바르게 부탁했으면 좋으련만. 아, 여기 너만을 위해 구운 맛있는 스위트롤이란다. 음식 스위트롤 추가됨. 아, 배고파 죽겠는데 저 병신 같은 로봇이 케이크를 갈아버렸어. 팔머 할매가 준 이 스위트롤 내놔. 어, 아주 교양 있는 말투를 하는 사람이네요. 버치라는 놈입니다. 어, 담백하게 꺼져버리라고 할게요.
Oh yeah? We'll see about that.
Fun
You're gonna be sorry, you little smart mouth.
응?
Ugh, this is supposed to be a party, you know?
공격하게? 아이고.
Fun?
공격하게. 아이고, 무서워라.
Butch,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Leave him alone.
어, 제 이동 속도 왜 이렇게 느리죠?
Problem anyway. I can't believe he tried to start a fight at your own birthday party. What a jerk.
어쨌든 버치한테 한 대, 한 대 맞으니까 아마타가 저한테 말을 겁니다. 저 자식이 내 스위트롤 빼앗으려고 했어. 하느님 맙소사, 그 녀석은 정말로 바보 같은 놈이야.
God, he really is a butthead. Oh, well, you can always count on Butch to make an ass of himself.
아 그래, 넌 버치를 언제라도 웃음거리로 만들 수 있잖아. 그렇지? 하하하.
Get it?
You all right, son?
근데 왜 나는 공격 못하죠?
You always have good ideas.
아니, 나 공격 왜 못하죠?
Do you think we
손을 못 드네요?
I'm Sure of it, Amanda.
Super cool, right?
Never
방금 그 핍보이 삼촌인가 뭔가 하는 걸 받을 때 오버시어가 뭔가 제 손에 수작질을 부린 걸까요? 어, 잘 모르겠네요.
I wasn't worried. You can fix anything, right?
Another
Anyway, I'm
Go ahead, you can
well on his
glad
그렇지.
You're gonna be really sorry.
원리맥.
This party's pretty good, I guess.
이 파티 괜찮은데? 너 같은 꼬맹이들한테는 정말 괜찮은 파티야. 풍선에 고깔모자에.
Not as cool as my party, though.
내 생일 파티가 진짜 멋졌지. 우리 아빠가 앤디한테 마술을 시키려고 했던 거 기억나? 그리고 우리 모두 아트리움에서 mutant 사냥 게임도 했었잖아.
Oh, right.
아, 맞다. 넌 초대 안 했었지. 안 됐다. 정말 재밌었는데.
You mess with me. Hmm. Snakes are cool, right?
제 생일 파티인데 좀 이상한 애들이 있네요.
Missus Palmer.
야, 폴 해논.
Uh, thanks for inviting me.
초대해줘서 고마워. 정말 멋진 파티야.
I know that, uh,
버치랑 내가 널 괴롭혔다는 걸 알아. 함- 하지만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마. 알았지?
Anyway, uh, happy
어쨌든 어 생일 축하해. 가봐야겠다.
I help with the decorations, you know.
Yeah, Paul. Why don't you introduce us?
스탠리.
How do you like that Pip-Boy, son?
그 핍보이 마음에 드니? 너한테 잘 맞고? 음, 정말 멋져요. 절 위해 수리해주신 건가요?
I'm glad you like it.
그래, 내가 수리했단다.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구나. 어떤 사람들은 A 시리즈에 기능이 별로 많, 많지 않다고 그러던데 난 그게 좋거든. 고마워요, 스탠리 아저씨. 아, 맞다. 잊어버릴 뻔했구나. 생일 축하한다. 별건 아니지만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어린이용 야구 모자 추가됨. 어... 내가 로봇이 박살낸 케이크 옆에서 얻은 어린이용 파티 모자랑 어린이용 야구 모자랑 어린이용 강화복이 있네요. 강화복은 아까 벗었으니까 무시하고 방금 받은 야구 모자를 장비해볼게요. 이거는 특수효과가 하나 붙어있네요. 근접 무기를 오 올려준다고 합니다. 어, 제 얼굴을 못 보네요? 어, 좀 이상하네요. 스카이림에서는 얼굴 볼 수 있었는데 자기가 입은 걸 제대로 못 본다니 좀 아쉽습니다.
Hello, officer.
대화 앤디. 이 녀석은 별말 안 하네요. 대화 아버지.
Are you all right? Is Butch giving you a hard time again?
너 괜찮니? 또 버치가 널 괴롭히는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I'm glad to hear it.
다행이구나. 못, 못된 아이들에게 억눌리기 시작하면 절대로 벗어날 수 없구나. 없단다.
I bet there's someone else out there with a present for you.
자, 어서 가보렴. 저기 누가 또 근사한 생일 선물을 들고 왔을 것 같구나.
Simply mortified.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은 다 대답...
Didn't hurt you.
아, 오피서 고메즈가 버치가 절 때리라는 걸, 때리려는 걸 막아줬으니까 다시 대화를 할 수 있네요.
You wanna tell me what that was all about?
저한테 괜찮냐고 물어보고 있죠? 저 자식이 제 생일 선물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That little
그럼 그, 그럼 그렇지. 그 쬐그만 녀석이. 나도 그 녀석이 먼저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했단다. 그 녀석은 이 일은 내가, 내게 맡기고 물러나 있도록 해.
You let me handle this and try to stay out of the way.
다 읽지 못했는데 말이 꽤 빠르신 분입니다.
Jonas?
How about Hell's Overseer?
Hey, Doc.
어, 아버지가 인터폰으로 누군가, 누군가랑 대화하고 있네요.
We're all set down here.
Send him right down. Hey, that was Jonas on the
방금 조나스와 인터콤으로 통화했다. 조나스와 내가 널, 내가 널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했거든. 조나스가 아래층 반응로에서 기다리고 있단다. 어서 가보렴. 몰래 잠깐 다녀와도 상관없을 거야.
Hey, Officer Go-Bag!
제 생일 파티인데 제가 빠지네요?
Nice party, huh?
뭐죠?
Can it. I've had it with you, Butch.
저를 때린 사람은 빠지지 않았는데 저만 생일 파티에서 빠지고
Your mother is going to hear about this little incident.
What are you
있습니다.
Happy birthday, dearie. My goodness, I hope I didn't miss the party.
밖으로 나오니까 베아트리치라는 사람이 저한테 말을 거네요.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하고 혹시 생일 파티가 지금 끝났니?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어, 여기서 네라고 하면 생일 파티가 끝났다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어, 제가 빠져나왔으니까 사실상 끝난 거긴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네, 우리 아빠랑 아, 아마타가 근사한 생일 파티를 열어줬어요.
They sure did. My, my. Ten years old already?
어, 이런 벌써 열 살이라니 세상에.
Why, I can remember helping your dad change your diapers.
난 아직도 기저귀 갈고 있는 네 아빠 도와주던 게 생각나는데.
And now look at you, a great big grown-up ten-year-old with your very own Pip-Boy.
그런데 지금 널 좀 보렴. 자기 핍보이를 받을 정도로 다 큰 열 살짜리 아이가 되었구나.
Since this was such a special occasion, do you know what I did?
오늘 같은 특별한 날을 위해 내가 뭘 준비하는 줄 아니? 너를 위해 시를 썼단다.
I wrote you a poem.
너도 좋아할 거야. 어, 고맙다고 생각은 되는데 말이에요. 또 뭐 없나요?
Don't be silly. One poem per birthday, that's my rule.
어리석기는 한 사람당 시 한 편, 그게 내 원칙이란다. 하하.
<laughs> If I gave you two, think how jealous Butch would be.
내가 너한테 두 편을 써주면 버치가 얼마나 질투하겠니? 하하.
<laughs>
어? 어, 정말로 시가 전부인가요?
tell you it was my fault? You didn't hear what
어, 시는 어디에 있을까요? 기타? 기타에는 유리장밖에 없는데? 어, 데이터, 기타, 모든 메모에 들어가면 생일 선물로 받은 시가 나오네요. 회색 벽, 단단한 강철, 엄마 아빠 나는 죽은 건가요? 영원한 잠, 뜨겁게 달궈지는 영원한 잠.
said to me.
I'm not going to tolerate any more of your bullying.
술 마시고 쓴 것 같은데요? 뭐죠?
Fine.
For now, just remember I'm keeping my
그냥 헛소리만 적혀 있었습니다.
Game is stupid.
eye on you.
I mean, basically everyone we know is
어, 제가 제 생일 파티에서 빠져나가니까 오버시어도 어딘가로 빠져나가고 있네요.
Another youth well on his way to becoming a productive vault citizen.
오버시어를 따라가 볼까요? 이 사람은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Oh, I couldn't have missed it for the world.
여기 경비병이 지키고 있네요. 계속 따라갈 수 있을까요?
Enjoy the party, sir?
The boy is like a son to me.
Bah! I only showed up because Amata's friends with the brat.
뭘 버릇없는 아마타 친구 녀석 때문에 걱정돼서 얼굴만 내비친 거야.
Give them a few more minutes, and then I want that place cleaned up and everybody back to work.
조금 더 있다가 거기 깨끗이 정리하고 다들 일하러 가라고 하게.
Sure thing, sir.
아니, 이 사람이 제가 옆에 있는데도 이런 말을 태연하게 하네요. 나쁜 사람입니다, 이 사람.
Yes, that's locked, and yes, I can see you eyeing it.
Another youth well on his way to becoming a productive vault citizen.
방금 여기, 여기로 어딘가로, 방금 이 문을 통해서 어딘가로 갔다 왔는데 저는 따라갈 수가 없네요. 그리고 바로 돌아갑니다. 일단 아까 전에 아버지가 말한 대로 보일러실이라는 데로 가볼게요. 오버시어가 있는 곳으로는 못 가니까 아마 여기겠죠? 접근 불가.
What are you doing down here, young man?
아, 보일러실이 아니라 반응로네요. 여기서 뭐 하는 거지, 꼬마 신사?
I thought kids weren't allowed down on the reactor.
어린이는 반응로에 오지 못하는 걸로 아는데. 전 어린이가 아니에요. 열 살이라고요.
<laughs> You sure are.
<laughs> 네 말이 맞다.
Pip-Boy and everything.
핍보이를 받았으니 뭐든 못하겠니?
Look at that. If you can wait just one more minute, I think your dad will want to give you the surprise himself.
조금만 기다리면 네 아빠가 깜짝 선물을 주실 게다.
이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제 아버지가 주는 거네요.
Are you ready for your surprise?
깜짝 선물 받을 준비 됐니? 어떤 깜짝 선물인데요?
The overseer gave you your Pip-Boy, and you're old enough to do some work, so I figure you're old enough for this.
오버시어가 너에게 픽보이도 주었고 일을 할 만한 나이도 되었으니 이젠 이걸 줘도 될 것 같구나.
Your own B B gun.
자, 네 비비탄 총이다. 조금 낡긴 했지만 잘, 잘, 잘 작동할 거다.
It's a little old, but it should work perfectly. Jonas found it down here.
조나스가 여기 아래층에서 찾아냈지.
It was in pretty rough shape.
좀 투박한 모양새지만 부품을 찾아서 작동되게 하는데 석 달은 좋게 걸렸단다.
Took us a good three months to find the parts to get it working again. You know how tough it is to find a spring that small?
그렇게 조그만 스프링을 구하려고 얼마나 애먹었는지 아니?
Good thing Butch misplaced that switchblade of his.
버치가 자기 스위치 블레이드를 잃어버려서 다행이었지.
<laughs> So, what do you think?
<laughs> 자, 어때?
Want to give it a try?
한번 쏴보지 않을래? 여기서요? 여기서는 총질하면 안 돼요.
We sure can't, unless we want the overseer beating down our door.
물론 안 되지. 그랬다간, 그랬다간 오버시어가 여기 문을 때려부술걸? 조나스하고 내가 좋은 장소를 찾아냈단다.
Jonas and I have found a place, though. Come on.
이리 오렴. 오, 이제 무기를 얻었네요. 그러면 이 무기를 한번 써볼 수 있다고 하니까 써보기 전에 프로젝트 네바다의 bullet time이랑 달리기 키가 뭔지 한번 봐볼게요. Bullet time C, 질주, 달리기 걷기, 달리기 걷기라니 뭔 소리야. 조작 설정, 키 설정, 달리기 왼쪽 shift, 항상 달리기 Caps Lock. 아마 이것들 중 하나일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 어, shift! 왼쪽 shift 키를 누르니까 프로젝트 네바다에서 추가된 달리기 기능이 발동을 합니다. 꽤 빨리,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죠? 그리고 bullet time은 C라고 했었죠? Bullet time! 제가 지금 민첩을 십 찍었는데 에이피 플러스 쳤을 때 bullet time을 썼으면 그동안 세 발, 아니, 그동안 비비탄을 네 발, 다섯 발 그 정도밖에 발사 못할 것 같네요. 지금은 이 비비탄을 어디서 쓸 수 있는지 볼게요.
Well, what do you think? You can come down here and shoot anytime you want.
자, 어떠니? 언제든 여기 내려와서 쏴볼 수 있단다. 와, 이거 굉장한데요? 고마워요, 아빠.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Jonas's help.
조나스가 도와주지 못했다, 도, 도와주지 않았다면 못했을 거다.
You make sure to thank him.
조나스에게 고맙다고 하렴. 네, 고마워요.
Happy birthday, buddy.
고마워요, 조나스. 이거 끝내주는데요?
Hey, you don't turn ten every day.
맨날 열 살이 되는 건 아니잖아. 어서 가서 사격 솜씨 좀 보여줘.
Now go on and let me see.
무기를 발사하려면 마우스 원. 아마 이게 표적인가 보죠?
Careful, it's a rad roach.
조심하거라. 방사능 바퀴다.
Think you can take care of that with your B B gun?
비비탄 총으로 잡을 수 있겠니? 조준하고 쏘기만 하면 된단다.
Just aim and shoot. You'll be fine.
Bullet ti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지금 bullet time 끊겼네요? 저걸 잡았을 때 kill motion이 뜨면 bullet time이 끊기네요.
Good work. That's one less rad roach to deal with.
어쨌든 세 발 만에 방사능 바퀴를 잡았습니다.
Let's get a picture together. Capture the moment.
이제 이걸 사진을 찍어서 추억을 남기자고 하네요.
Hey, Jonas, get a picture of me with the big game hunter.
조나스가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아빠 옆으로 가자. Bullet time. 어? Bullet time이랑 사진 찍는 게 겹치니까 뭔가 좀 버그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어. Bullet time이 끊기니까 육 년이 흘렀네요. 엄청난 버그죠? 자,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끊도록 할게요. 사실 이번 화에서 튜토리얼을 끝내고 싶었는데 어, 어림도 없었네요. <laughs> 다음 화에서는 이 게임이 에프피에스 게임이니까 적어도 총싸움 하는 데까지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